천구백십칠 년 영국의 벨푸어 선언은 유대인 국가 건설을 지지하며 중동에 불씨를 던졌습니다. 그러나 동시에 아랍인들에게도 독립을 약속한 영국의 이중 정책은 팔레스타인 땅을 둔 갈등의 시발점이 되었죠. 이 시기 유대인 이민이 급증하며 팔레스타인인들의 반발이 커졌고 두 민족 간의 첫 대규모 충돌이 발생했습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유엔의 분할안은 이스라엘에게 오십오 퍼센트의 땅을 할당하며 긴장을 고조시켰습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 일 이스라엘이 독립을 선언하자마자 아랍 연맹 다섯 개국이 침공했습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승리하며 영토를 칠십팔 퍼센트로 확장했죠. 이 과정에서 칠십만 명의 팔레스타인인이 난민이 되었고 이들은 이를 나크바, 대재앙으로 기억합니다. 유엔의 분할안보다 훨씬 더 많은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과 주변 아랍 국가들의 적대감은 영토 분쟁을 영구화시켰습니다. 난민 문제는 오늘날까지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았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은 분쟁의 판도를 완전히 바꿨습니다. 이스라엘이 동예루살렘, 서안지구, 가자지구를 점령하며 팔레스타인 땅의 대부분을 장악했죠. 특히 예루살렘은 유대교의 통곡의 벽과 이슬람의 알-악사 모스크가 공존하는 성지로 종교 갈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. 이스라엘의 점령 정책과 팔레스타인인의 저항은 점차 격화되었고 유엔의 퇴거 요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정착촌 확장을 계속했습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팔레스타인인들은 제일 차 인티파다 봉기를 시작하며 돌과 소이탄으로 저항했습니다. 이천 년 제이 차 인티파다에서는 하마스가 본격적으로 무장투쟁을 시작했죠. 이스라엘은 분리장벽 건설과 가자 지구 봉쇄로 맞섰습니다. 이천오 년 가자에서 철수했지만 하마스의 로켓 공격과 이스라엘의 군사작전은 계속되었습니다. 평화를 위한 오슬로 협정 천구백구십삼 년은 양측의 극단주의 세력에 의해 무산되며 폭력의 악순환이 고착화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동예루살렘 셰이크 자라 지역의 팔레스타인인 강제 퇴거 소식이 도화선이 되었습니다. 하마스는 로켓 공격을, 이스라엘은 가자 지구 공습으로 맞서며 십일 일간의 전쟁이 벌어졌죠. 이 충돌로 이백오십육 명의 팔레스타인인과 열두 명의 이스라엘이 사망했습니다. 국제사회의 중재로 휴전이 이루어졌지만 근본적 해결은 요원한 상태입니다. 영토, 난민, 성지 문제가 얽힌 이 분쟁은 백 년이 지난 지금도 평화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